부가봐, 가져온 차 수리 다 끝났어.
고생했어요, 형. 오늘 좋은 차 가져오셨던데 그래도 수리 잘 끝났죠? 뭐야, 수리비가 이백오십이나 나왔어요? 망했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자, <laughs> 여러분들한테는요, 제가 항상 깨끗한 상태 그리고 건강한 상태의 중고차를 소개를 해드리기로 제가 항상 약속드리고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야, 이거 큰일 났네 진짜. 에? 이렇게 <laughs> 차량을 가져오자마자 이렇게, 에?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 어떡합니까? 네? <laughs> 여러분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시면은 카브리올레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내부 브라운 시트에 흰색 벤츠, 진짜 필살기 차량을 가져왔는데, 아우 답답해. 지금 수리 비용이 이백오십삼만 원가량 나왔어요. 아, 뭐냐면은 어, 경정비를 저희가 해야 되기 때문에 못 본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은요, 어디 누유라든가 요런 것들은 사실상 저희가 가져와서 점검 정비를 하기 때문에 사실 현장에서 저희가 확인하기가 어렵잖아요. 어, 그래서 고객님한테는 뭐 따로 말씀드리지는 못했지만, 예, 저희가 바로 땡처리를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정말 저렴하게, 대신에 저희가 다 정비를 마무리해서 고객님한테 깔끔하게 드리는 거니까, 아, 믿음직한 중고차 원하신다면 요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비 내역서 이따가 제가 사진으로 첨부를 해드릴 건데, 자, 크랭크 환기 밸브, 엔진 오일 압력 세트, 어, 서머스탯, 앞뒤 브레이크 패드 센서, 엔진 오일 부동액까지 새로 보충을 해놨어요. 야, 지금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백오십삼만 원 보이시나요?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정비 내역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건강한 상태로 중고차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자, 그리고요, 겨울철에 C카브리올레를 사셔야 돼요. 아, 정과장이 진짜 간절하구나, 땡처리 어떻게든 팔려고 입 발린 소리 하는구나 하실 수가 있는데, 왜 겨울철에 카브리올레를 사야 되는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왜요? 겨울철에 누가 삽니까, 사실? 맞죠? 많이 안 사요. 판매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 말은 뭐냐면은, 어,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 구매 조건이 더 좋고요, 여름철에는 판매 조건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다시 시세가 올라가는 <laughs> 그런 녀석이에요. 근데 지금 보세요. 외관이 이렇게 깔끔해요. 당연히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정말 짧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연식이 이천십칠 년 사월에 출고한 모델인데요. 연식 대비해서도 키로수가 십만 킬로도 넘지 않는 그런 녀석이에요. 어, 한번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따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이쁘잖아요. 영롱하죠. 벤츠 오픈카인데 시트도 브라운이야. 포인트가 들어가. 이거 인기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에서 저렴하게 이천칠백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여러분들 이천칠백팔십에 소개를 해드리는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중고차 전과장이 얼마나, 얼마를 벌려고 가져왔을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전에 제가 기존의 중고차 딜러들의 수익을 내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 차량 같은 경우에 천만 원짜리 차량이다 하면은요, 저희 수익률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천칠백팔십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오에서 십 퍼센트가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천팔백이라 계산하면 천, 어, 백사십에서 이백팔십이죠. 그런데 팀장님 이게 뭡니까? <laughs> 어? 수리비가 이백오십여만 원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땡처리를 빨리 해야 되는, 어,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쨌든 중고차는 요렇게 정비가 잘 된, 어, 차량을 구매해라, 요렇게 양심적인 딜러에게 구매해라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보시겠습니다. 아우, 이뻐요. 벤츠가 진짜 외관, 내관 디자인이 정말 이뻐요. 거기다가 오픈카, 이 차 타고 어디 인계동 가고 싶지 않아요? 약간 그렇습니다. 어, 저, 저도 나름 젊은데, 어, 제가 갖고 싶은 그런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차, 그리고 상태까지도 좋다면은 여러분들은 완전 thank you! 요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 차량의 외판 본네트 상태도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 건데요. 어, 색상만큼이나 깨끗하죠? 색상처럼 깨끗한 깔끔한 중고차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부 보시면은 이게, 어, 카브리올레라 그런지 여기 아래쪽에 크롬 이런 디자인도 들어가는 것도 이쁘고요. 요 그릴도 <clears throat> 같은 C클래스라고 보면 안 돼요. 어, 그릴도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가운데 크롬 몰딩 부분들도 다 깨끗한, 어, 물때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범퍼도 가까이서 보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어, 어디 하나 상처 하나도 없습니다. 자, 옆에 휀다랑 휠도 함께 보여드릴 건데요. 자, 휠. 이야, 진짜 깨끗하다. 이거 여기가 되게 날카롭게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지금 포인트, 어, 이 휠 보시면은 휠도 와우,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고 정말 깨끗한 상태, 컨디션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휀더, 도어, 도어도 정말 쿠페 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큼지막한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laughs> 깨끗합니다. 오!
야, 진짜 타고 싶다. 날씨만 좋으면은, 맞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날씨가 추운 지금 시점의 카브리올레는 가장 최적의 구매 시기입니다. 어, 지금 라인을 보시면은요, 앞쪽 휀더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직선 형태로 어, 뒤 휀더 라인까지 쭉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뒤쪽은 약간 스포티한 느낌으로 쿠페 형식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중고차 상태 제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저희가 좋은 차 소개해드리는 거거든요, 사실. 어, 지금 보시면은 뒤쪽 휀더도 깔끔한 상태, 뒤 휠도 한번 봐주세요. 뒤 휠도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아래쪽에 와우, 에이엠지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예, 벤츠 중에서도 이 에이엠지 레터링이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남자들의 그 심금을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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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만큼 좋은 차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야, 타이어 tread가 정말 많이 남아있죠. 와우, 타이어 tread가 정말 많이 남아있는 상태 좋은 중고차 지금 같이 보고 계십니다. 자, 후면부도 함께 보실 건데 엉덩이가 빵빵합니다. 저랑 비슷하네요. 보시는 것처럼 빵빵한 엉덩이 라인 보실 수가 있고 뒤쪽 범퍼 라인하고 트렁크 부분까지도 깔끔한 상태, 램프도 깨져 있는 거 없이 깔끔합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쪽 도어 패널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어 패널 역시나 깔끔합니다. 이렇게 딱 타고 이렇게 드라이브 쫙 즐기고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요런 도로들 한번 쭉 달리면은, 아 근데 이게 그것도 있어요. 폐완얼처럼 차도 차완얼인 것 같아. <laughs> 어때요? 배경이랑 잘 맞나요? 자, 오늘 보시고 있는 차량 어, 벤츠 씨 이백 카브리올레를 보고 계십니다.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정말 건강하고요. 시동 잘 걸립니다. 어, 주유하라고 어, 연료 게이지가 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중고차 정관장이 어, 기름도 서비스로 넣어드리니까 어, 문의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실내 상태요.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브라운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예쁜 실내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쪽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열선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이 버튼 보이시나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컨버터블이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걸 열고 추운 겨울에도 추운 가을에도 열고 타시는 분들 계시죠. 요거를 틀면은요, 요 목 뒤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옵니다.
아, 근데 이 바람이 은근 따뜻해요. 진짜 어, 이 정도면은 한번 열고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겨울철 지금 날씨 춥다고 구매 망설이지 마세요. 제가 최적의 조건에 괜찮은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옵션도 메모리 시트랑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 가격 자체가 지금 착하잖아요. 삼천만 원이 넘지 않는 이천십칠 년 씨이백 카브리올레 완전 무사고 구만 천 킬로미터를 같이 함께 보고 계십니다. 기본 옵션 사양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거, 이걸 한번 컨버터블을 열고 닫았을 때, 그럼 아직 저희가 열고서 촬영했기 때문에 탑 색깔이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탑을 제가 닫은 상태로 한번 차량의 외관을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요. 탑 같은 경우에는 상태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찢어진 곳 없이, 상처난 곳 없이 깨끗한 상태의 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컨버터블 지금 제가 저렴하게 소개해드리는 금액 이천칠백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C클래스 카브리올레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그리고 저희가 이백오십여만 원 들어가지고 경정비까지 다 마무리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시고 기름만 넣고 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컨버터블은요, 어, 여름철이 아니라 겨울철에 구매하셔야지 아, 내가 정말 저렴하게 잘 샀구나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보신 차량 삼천만 원이 넘지 않는 이천칠백팔십만 원에 중고차 정과장이 기름까지 서비스로 넣어드린다고 약속드리니까 어, 수원에 오셔서 한번 차량을 보러 와주세요. 아, 진짜 차 괜찮네, 가격도 정말 괜찮네 생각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어, 하지만 내가 좀 멀어서 못 갈 것 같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저희 중고차 정과장이 계신 곳까지 차량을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어요. 보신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량들, 전차종들 입고되어 있습니다. 보고 싶으시면은 하단부 보시면은 설명란에 저희 중고차 전과장 공식 홈페이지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많은 문의 주셔도 되고요. 어, 따로 내가 원하는 기준이 있다 하시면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요, 저희가 전국 어디든 꿀매물들 찾아서 소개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은 문의 주세요. 이쁘게 봐주신 만큼 저도 멋지게 성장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혜택 그리고 좋은 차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